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오늘은 퍼니싱 그레이 레이븐 어저께 이제 뭐 등급표 영상을 올렸었는데 A 클래스 캐릭터들 중에 좀 추천해 줄 만한 좋은 캐릭터들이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셔갖고 뭐 요청 영상 찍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이게 이제 최고는 아니죠. 그러니까 최근까지 이제 올라왔던 해외 이제 공략 사이트에 이제 티어표인데요. 보시면 뭐 현재 구현된 캐릭터도 있고 구현되지 않은 캐릭터들도 있는데 1tier 중에서도 A 클래스 캐릭터들이 있고 2tier에도 A 클래스 캐릭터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제가 오른쪽에 글씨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 1tier에 나와 있는 캐릭터들 중에 A 클래스 캐릭터가 이제 크롬, 그 다음 리프, 아이라, 카레니나 이렇게 있는데 미구현이라고 써 있는 건 아마 초기 버전에서는 구현이 안 된 거, 그 다음 구현은 이 초기 버전은 지금 현재 우리가 뽑을 수 있는 캐릭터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1tier에서는 이 리프, 유광 리프, A클래스 리프가 있고요. 리프 같은 경우에는 적 행동방해 계열 스킬 효과를 여러 개 보유하고 있고 또 회복도 가능하기 때문에 딜러의 체력을 회복하는 지원 역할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S클래스 리프를 뽑을 필요가 없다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 이유가 대체할 수 있는 힐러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굳이 S랭크 픽업에서 리프를 뽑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아이라는 미구현, 그 다음 카레니나는 S클래스하고 A클래스 모두 1tier예요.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. 그래서 뭐 굳이 뒤에 있는 루시아를 뽑을 분들 아니라면 처음에 리를 갖고 가시는 것도 난수, 리 난수, S클래스 난수 리를 갖고 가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. 만약 A 카레니나가 있다라는 가정하에 그 다음에 뭐 서포터를 한 명 더 데리고 가면 되니까요. 뭐 카레니나는 근거리 원거리 모두 공격 가능하고요. 다양한 컨텐츠에서 화력 딜러로 활용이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체인 패시브 필살기 조합하면 고난이도 컨텐츠에서도 활용도가 높다. 그래서 1tier A랭크 A클래스 중에 1tier에 들어가는 애가 리프, 그 다음에 카레니나 이렇게 두 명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2tier, 요 밑에 2tier 있는데요. 2tier에도 A클래스 캐릭터들이 있거든요. 비앙카, 예, 비앙카 여기 있죠.
영도 비앙카는 원거리에서 연속 공격이 가능하고 적은 에너지량으로 필살기 발동을 할 수 있고 뭐 다양한 컨텐츠에서 딜러로 운영할 수 있다, 뭐 이렇게 돼 있고요. 소피아는 아직 안 나와 있고, 카무이 중능, A 클래스 카무이죠. 자, 물리 저항력 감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물리 데미지를 주는 캐릭터와 궁합이 좋다. 그래서 요 밑에 있는 A 리하고 궁합이 좋다고 평가를 해요. 아니면 S리. 자, 그 다음, 써있네요. S리와 궁합이 좋다. 화력 중시 장비와 결합하여 물리 데미지 공격자로 운용할 수 있고, 데미지 감소, 실드 부여 등의 보조 효과가 있어서 적의 공격을 버티면서 싸우는 방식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. 뭐 장기전에 필요한 이 컨텐츠에서는 카무이도, A 카무이도 꽤 쓸만하다 그러더라고요. 그다음에 A 루시아 같은 경우에는 대량의 번개 속성 데미지, 이것도 상성이 있기 때문에 번개 속성 필요한 경우에 A 리프와 함께 사용하면 시너지가 좋다, 이렇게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A 와타나베 야인, 얘도 적의 배후에서 데미지 입힐 때 회신 발생 추가가 되기 때문에 잘만 컨트롤을 하면 꽤 많은 딜을 넣을 수 있는데 좀 다루기는 쉽지 않은 캐릭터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A리 <laughs> A클래스 리인데요. 불속성 데미지를 주기 쉬운 캐릭터고요. 기본적으로 어떤 캐릭터와도 조합할 수 있다라는 범용성을 지니고 있어요. 이게 왜 그러냐면 리더로 있을 때 이 패시브로 편성 캐릭터의 물리, 그 다음 속성 데미지를 상승시킬 수 있어서 뭐 다른 캐릭터들과의 조합도 괜찮고 뭐 리더로 사용할 수도 있고, 또 물리 데미지를 주면서 공격하는 딜러와도 궁합이 좋다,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 뭐 3tier는 B클래스 캐릭터들이에요. 얘네는 다 구현이 돼 있는데 B클래스 캐릭터라서 따로 설명은 안 넣었어요. A클래스까지만 보통 소개를 하고 있어서, 그래서 보시면서 대충 어떤 평가를 받고 A클래스 캐릭터들이 어떤 평가를 받고 있고 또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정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